조선의 첫 번째 왕비, 그녀의 무덤은 왜 아들에게 파헤쳐졌을까요? 조선의 역사는 피와 눈물로 쓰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복수극의 주인공은 바로 신덕왕후 강씨입니다. 그녀는 고려말 권문세족 출신으로 변방 무장에 불과했던 이성계를 개경, 중앙정치에 안착시킨 뛰어난 정치적 조언자였습니다. 이성계가 전장을 누빌 때 강씨는 개경의 실세들과 인맥을 다지며 남편을 왕위에 오르게 했습니다. 신의왕후 한씨가 건국전에 죽자 그녀는 당당히 조선 최초의 왕비가 되었고 태조의 총애 속에 그 영광을 만끽합니다. 문제는 세자 책봉이었습니다. 신덕왕후는 정도전과 손을 잡고 이미 장성한 한씨 소생의 아들들, 특히 이방원을 제치고 자신의 어린 아들 이방석을 세자로 앉히는 데 성공합니다. 이 결정은 태종 이방원에게 단순한 왕위 다툼을 넘어 생모 신의왕후의 자리를 빼앗고 자신의 존재까지 부정하려는 계모의 배신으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이방원에게 신덕왕후는 존경했던 계모에서 권력의 길을 막는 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이 갈등이 바로 피바람이 불었던 일 차 왕자의 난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이방원이 난을 일으켜 신덕왕후의 아들들을 모두 죽이면서 그녀의 모든 권력은 산산조각 났죠. 신덕왕후는 아들들이 죽기 전 천삼백구십육 년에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태조 이성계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도성 안에 능, 정릉, 지금의 정동을 조성하고 매일 바라보며 슬픔을 달랬습니다. 하지만 태조가 승하하자 앙심을 품은 태종 이방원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그는 신덕왕후를 후궁으로 격하시키고 그녀의 무덤을 도성 밖 외진 곳 지금의 정릉동으로 파내 이장시켰습니다. 더욱 잔혹한 것은 무덤을 지키던 석물들까지 가져다 청계천의 광통교를 만드는 데 사용하게 한 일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밟고 지나다니는 다리 밑에 계모의 무덤 돌을 사용함으로써 태종은 자신의 분노를 온 백성에게 보여주려 했습니다. 왕비에서 서모로, 무덤은 왕릉에서 다리 밑 돌로 전락한 신덕왕후의 비극. 권력의 비정함을 보여주는 잔혹한 역사입니다.